취미 좀 골라주세요라는 문장이 올라와요. 내가 좋아하는 기호마저도 스스로 결정할 수 없다는 것들에 대한 슬픈 현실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. 예를 들어서 로즈 골드 색상의 핸드폰을 남자가 써도 되나요? 되는 겁니까? 뿐만 아니라 취업이나 인생이나 진로까지도 역시 타자에게 답을 구합니다. 무엇인가 정답을 정해놓고 그것이 아니라면 당신은 좀 부족해 라는 형태의 어떤 압력이 들어온 사회에 살고 있는가 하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. 인생에 정답이 있는 걸까요? 묻지 마십시오. 우리 지금까지 타자의 삶에서 무엇인가의 쇼트컷, 즉 지름길을 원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각자의 상황이 모두 다릅니다. 뿐만 아니라 각자의 기호가 다르고 꿈이 다르기 때문에 그의 답이 나의 답이 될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시작하십시오. 깨지고 멈추고 헤어질 수 있지만 그때 시작했던 하나하나의 단계가 전부 다 나에게는 굉장히 큰 힘이 됩니다. 이것이 결국에는 당신의 스토리가 될 수 있습니다. 분위기 정말 좋네요.